유월에 꿈꾸는 사랑 이 채. 사는 일이 너무 바빠 봄이 간 후에야 봄이 온 줄 알았네. 청춘도 이와 같아 꽃만 꽃이 아니고 나 또한 꽃이었음을. 젊음이 지난 후에야 젊은인 줄 알았네. 인생이 길다 한들 천년 만년 살 것이며 인생이 짧다 한들 가는 세월 어찌 막으리. 봄은 늦고 여름은 이른 유월 같은 사람들아, 피고 지는 이치가 어디 꽃뿐이라 할까.